쭉. <laughs> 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오뚜기에서 또 새로운 피자들이 나왔는데요. 돌판 오븐에 구워 만든 Shrimp 피자입니다. 요거 말고 그 파인애플 들어가는 것도 있고요. 뭐 좀 골고루 한 4가지 정도 새로 나왔습니다. 조금 가격은 조금 비싸서 한 7,000원 정도 하고요. 물론 이것도 하다 보면 가격 내리겠죠. 자, 과연 이럴지. Stone baked 피자, 쫄깃한 숙성도 레귤러 사이즈 되어 있는데 새우가 6.4% 403g에 줄넘기 1시간 반짜리 되겠고요. 오븐에 전자레인지에 뭐 후라이팬에 두 개 조합해서 드시는 게 가장 좋죠. 오븐이 없어서. <laughs> 자, 오븐 있는 분은 오븐에다 맛있게 구워 드시고요. 조흥이랜드 제조해서 오뚜기에서 유통 판매하는 제품인데, 자, 나트륨 전체 보시게 되면 76%, 당류는 11g, 지방하고 포화지방 상당히 높고요. 콜레스테롤 살짝 있는 건데, 자, 한번 뜯어서 먹어볼까요? 자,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 뭐 기존 거에다가 좀 새우가 좀 들어간 듯한 느낌 정도 들어가 있고요. 뭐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, 자, 전자레인지 돌렸다가 후라이팬에다 바삭게 해서 먹어보지요. 전자레인지 1분 정도 돌렸더니 약간 좀 새우가 좀 쪼그라든 모습? 네, 이건데 뭐 그냥 먹기보단 후라이팬에다가 기름 좀 두르고요. 바삭하게 돌려서 먹어보지요. 자, 후라이팬까지 돌려갖고 왔는데요. 자, 한번 먹어봅시다. 자, 이렇게 슈림프가 좀 저는 해동시킨 다음에 먹어가지고 조금 약간 좀 쫄아든 듯한 느낌이 들어 있고요. 자, 과연 그만한 조금 몇천 원도 비싼데 그만한 값이 있는지, 자, 밑에도 후라이팬 다 바삭하게 구워서 자, 맛있게 되어 있는데, 자,
나는
확실하게 뭐가 좀 건더기가 좀 많이 들어간 느낌? 들어가지고요. 뭐 조금 낫긴 한데, 차라리 뭐 해산물이나 아니면은 그 모짜렐라 치즈 같은 거, 치즈도 조금 더 많이 깔려 있는 것 같고요. 요건 좀 저거 뭐야, 파마산 치즈까지 뿌려서 먹어보면
행누
바삭한 맛까지 그냥 괜찮은 것 같네요. 근데 <clears throat> 조금 가성비는 그렇게 뭐 가치가 있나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, 아까 먹었잖아.
딸랑 이거 먹으라고?
그거 먹고 가자. 그거 먹고 가서 오늘 저녁 끝이에요, 김현서 씨. 자, 뭐 그렇게 신제품을 해가지고요, 대형마트에서 판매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맛있게 드셔보시고, 언제쯤 여기 그 치즈 들어가 있는 것도 나올까? 크러스트가. 왜? 그거는 냉동으로 만들기 힘든가? <laughs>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. 안 먹으면 삼촌 먹는다.
안 돼. 뜨거워.
그리고 구우실 때는 진짜 가급적이면 이렇게 후라이팬에다 구우시면 빵이 바삭바삭한 게 맛있으니까 그렇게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
네.
안녕하십니까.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